빵권오빠의 고민상담소.
에이, 한국 사람 밥을 먹어야지 뼈다귀 될 것 같아요. 자, 아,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
아, 아, 네.
오늘은 제가 엠제트 세대 고민을 해결해주러 이곳에 왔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늘 따로 찍어야겠구만.
어, 은지 씨.
어, 잠시만, 이거 찍으시면 안 돼요.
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세요?
아니, 아니, 뭐, 뭐, 갑자기 들어오시면 어떡해요.
아니, 갑자기 사무실에 댄스를 뭐 찍으시는 거예요?
아, 잠시만. 아, 저희, 아, 네.
네.
틱톡이라고, 아, 제 꿈이 틱톡, 틱토커, 네.
아, 틱톡이요? 네. 아, 역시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오늘 고민을 들어드리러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. 제가 간식을 좀 준비했는데요.
네.
우선 맛있는 바다 코코넛, 아주 달달한 레시피.
어, 네, 어.
자,
아, 바다코코나. <laughs> 아, 저희 아빠가 매번 사오시는데요. 아, 잘 먹겠습니다. 차갑네요. 저는.
아, 뜨거운 걸 좋아하세요?
네, 저 따뜻한 커피만 먹기는 하는데.
아, 잠깐만 기다리세요. 그러면 은지 씨, 제가 그러면 따뜻한 믹스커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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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, 자, 드십시오. 지금 왜 안 드세요? 바다 코코넛 믹스커피 찍어 먹어야 돼.
어,
이렇게 드시죠. 자,
아, 아, 이거 영고님이 드시던 커피.
잠깐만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아, 네. 아, 할머니다, 이거 뭐야.
고민 해결에 앞서서 몇 년생?
저, 저 구십구 년생 스물.
구십구 년생? 아, 내가 구구학번인데? 얼굴은 별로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.
그런가요?
구십구 년도에 멸망할 뻔했어요. 노스트라다무스.
아, 네?
은지 씨 세대 연예인이 누가 있을까요?
스테이씨?
스테이크요?
<laughs> 색안경 모르세요? 이, 이것도 모르세요, 이거?
그...
박남정 딸.
박남정 알죠? 박남정. 맨날 일이 널 이 사람. 이거 몰라요?
아, 네, 그거 모르.
아니 몰라요? 아, 이거 몰라요 이거?
아, 저는 알죠. 이게 뭐예요?
패션 전공이시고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요?
어, 이제 옷을 어떻게 좀 독특하게 입고 다닐 수 있을까?
옷이 약간 조금 원시인 같기도 하고.
원시인이요?
그 뭐라고요? 빰바야?
신현석?
신현석?
그게 뭐예요?
제가 또 패션 전문가잖아요. 패션을 알고 싶다 하면은 이대 입구로 가야 돼요. 브랜드 좋아하세요?
네.
브랜드를 좋아하는데 내가 돈이 없다 그러면은 문정동이나 신정네거리 아울렛을 가시면은, 요즘 어떻게 바뀌었을지 잘 모르는데, 예.
네? 그, 아니, 거기는, 거기는 왜 가는 거예요?
아, 예를 들면 뭐 겟유즈드라든지 믹스라든지 이구이오일삼 스톰이라든지 아레테 프랑스와 저거라든지.
은지 씨가 패션을 잘 모르시네.
지금도 있나요?
그래서 어디서 옷을 사는 거예요?
저 핸드폰으로 다 사죠, 요즘에는.
아니 어떻게 핸드폰, 컴퓨터 옷을 산다고요? 아니 옷을 가서 입어보고 사야지. 애누리 좀 해달라고 하고.
아, 요즘 애누리가 어딨어요.
제가 또 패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약간 연예인이라든지 아니면 디자이너라든지 그런 분들을 우선 처음에는 따라 하다가 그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 그걸 따라가다 보면 문화가 나오고, 그 문화에 내가 조금 더 한번 즐겨보는 거, 음악 안에 해답이 있습니다.
그쵸. 네.
스테이씨 음악만 듣지 말고 박남정 음악을 먼저 들으란 말이지. 그 트렌드했던 옷들, 오버핏이 그 박남정이 가장 먼저 입었어요. 즐기면 된다.
아.
즐기다 보면 이제 옷에 대한 이해를 하게 됐죠. 옷이 이게 지금 불량품이라고.
아니, 이게.
은지 씨, 이 옷 자체는 아, 문화를 즐겨야 돼. 이런 거 그냥 진짜 어, 어, 아, 찢어진다.
아, 이거, 이거 축, 어, 축구할 때 입는 그런 거 아니에요?
네. 축구를 이해하다 보면 체스판, 누워 누워있으면 체스도 가능하고, 문화를 알게 되면 패션을 이해하게 된다.
체스? 아, 어, 네.
자, 고민 해결.
해결!
네. 두 번째 고민은 뭐예요?
저 이제 고민은 회사를 다니는데 대표님도 그렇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드립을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억지로 웃어야 돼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뭐 패션을 알려면 이대로 가야 된다. 그래서 저는 좀 이대 잘 안 가고 홍대 많이 가죠.
<laughs> 홍대 가면 이제 약간 유객주라든지 준코라든지.
네? 저희 아저씨들이 가는 데 아니에요.
아, 그럼 요즘 젊은이들은 어디서 놀아요? 네.
성수, 을지로, 원래?
성수. 아니, 문래 공장단지밖에 없는데.
아이, 뭐 모르시네. 요즘은 다 그런데 개조해가지고 나만 아는 place로 다 바뀌었잖아요.
네. 네.
공장처럼 보이는데 안에 맛집 있고.
네. 어른들이 변해야겠네. 대표님이나 이런 분들이 좀 문래도 좀 가고 을지로도 좀 가고.
그럼요. 그럼요. 저희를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저희를 맞추려고 하면 안 되죠. 저희의 문화에 들어오셔야죠. 이제 변화되는 시대에 맞춰서.
아, 그래요? 저도 은지 씨 한번 따라가서 삼육구도 좀 하고 간다 간다 쇼 간다도 좀 하고.
네. 삼 간다 간다 쇼 간다요?
간다 간다 쇼 간다 이거 몰라요?
처음 들어봤어요.
요즘 뭐하고 놀아요?
두부게임. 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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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산당 공산당 공무 싫어 이렇게 하면 그냥 마시는.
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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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 공산당, 공산당.
그걸 요즘 엠제트 세대들이 한다는 말이에요.
그러면 간첩이죠. 그럼요.
Y세대, X세대 이런 사람들이 바뀌어야겠네.
X X
X세대는 핸드폰을 뭘 썼냐면 이렇게 탁 걸리면 걸리는 거지, 이거 몰라요?
걸리버. 그게 뭐예요?
네, <laughs>
걸면 클리니컬 클로버지.
구십 년대에는 다 그렇게 썼다고. 그래서 한 이만해 핸드폰이 착 해가지고, 네, 그리고 고등학교 때 삐삐를 썼고.
아, 이만하다고요? 인플루언서들이나 핫한 인플루언서는
인플루언서가 뭐예요? <laughs> 인플루엔자 이런 건가?
인플루엔자요?
쟤네 없나봐, 아무도 안 웃어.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아, 저걸 말이라고 하나, 씨.
어, 옷을 거의 안 걸치셨는데 이분은? 아버님이 걱정하신다고요. 두 번째 고민은 우리가 은지 씨랑 같이 을지로 공장지대 같은 데 가서 술도 마시고, 네.
네. 네. 그럼요, 그럼요. 아, 그쵸.
고민 해결! 네.
해결!
마지막 고민은 뭔가요?
코로나가 벌써 삼 년째인데 너무 재미가 없어요.
네. 아니, 남자친구 없어요?
안 만드는 거죠.
우리 때는 다 길거리 헌팅이나 폰팅, 삐삐팅 다 이런 거였는데.
근데 콘팅이 뭐예요?
마음에 드는 이성한테 전화를 걸어서 노래를 들려주는 거야. 그대 먼 곳만 보면 이런 거야?
저 그럼 바로 뚜뚜. 요즘에는 디엠으로도 연락 많이 하고.
인스타로 만난다고?
네, 인스타로.
에이, 거짓말. 인스타로 어떻게 만나?
파도 타고서. 파도 타기요?
그렇지, 파도타기지. 싸이월드 파도타기지. 그거는 우리가 되지.
일점 백 퍼센트. 파도를 왜 타요?
제 후배 중에 아주 스웩 넘치는 애들로 새끈한, 쌈박한
스웩요? 에?
깔싸만?
깔쌈한 애들.
네? 다섯 살? 그죠.
스물아홉 살까지 커피숍을 예약해서 파르페를 먹으면서 커튼이 이렇게 쳐 있어.
네. 커피숍도 예약을 해요? 파르페요? 그래도 있잖아.
아니 피디님, 아니 피디님 몇 년생이세요? 그네 얘기 타면서 소개팅을 하는 거죠.
그게 뭐예요?
소개팅을 하는 거죠. 얼마나 건전해. 디엠으로 하면 사기꾼들도 많고 위험하다고.
근데 그 커튼도 위험한 거 아니에요?
커튼은 그럼 제가 옆에서 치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이 차로는 홍대 엠비를 가는 거야. 영월관, 엠투, 큐브, 강남의 에덴이라고 있어요. 헤븐이랑 이태원, 이태원 삐끼들을 조심해야 돼.
이태원이나 삐끼요? 아, 그게 무슨 고민 해결이에요. 진짜 하, 지금 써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. 스토리나 이런 걸로 가볍게 먼저 연락을 하는 거죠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이렇게 다 들어가면 안 돼요?
아, 그럼 스팸이죠. 스팸인지 어떻게 알아요?
그쪽이 제 스타일이라서 연락 좀 주시면 안 될까요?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.
아, 그러면 약간 아, 찐딴가?
시청하시는 엠제트 남성분들이 요걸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그래.
편지를 써서 주고받으면 안 돼요.
편지요?
도대체 어디서 데이트를 하는 거야, 처음?
아까 말씀드린 성수나 을지로 아기자기하고 하는 거.
근데 그분이, 그분이 이제 집이 인천이나 또 인천에도 맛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아 근데 너무
아니면 가리봉동에도 차이나타운 맛있는 데가 많거든, 양꼬치집.
가리, 가리봉, 가리봉동이요?
아, 한 번도 안 가봤어요?
네.
거기서 또 데이트하는 것도 색다른 경험이 되지 않을까.
네. 아,
오늘 어떻게 좀 고민이 좀 해결됐나요?
아, 좀 뜨비지근하게 좀 해결이 된 것 같긴 해요.
아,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그럼요. 아, 감사합니다.
네, 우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은지씨 오늘 뭐 드시고 싶? 제가 오늘 다 사줄게.
아, 그러면 그릭 요거트랑 그래놀라?
그릭 요거트? 그게 뭐야?
네, 그 꾸덕한 요거트.
에이, 한국 사람 밥을 먹어야지 뼈다귀 될 것 같아요. 자, 아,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
아, 아, 네.
엠제트 분들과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많이들 드십시오. 와, 뜨끈한 해장국. 와, 은지씨 이거예요, 이거. 혹시 뼈 바르지 아세요?
뼈, 뼈요? 어떻게?
제가, 제가 좀 발라드릴까요?
아, 아니, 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아, 열...
매운 고추랑 해서. 자, 드시면 됩니다. 자, 드시죠. 네. 묻으니까 한쪽.
이렇게 는 거죠?
그렇죠, 그렇죠. 아니죠. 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이씨.
바닥도 하나 먹으면 안 돼?
아, 아, 에, 드릴게요.
고마워, 잘 먹을게요.
네.
오빠 방 올래.